도시 삼 층 건물 주택 옥상에 삭풍 한설을 견뎌낸 삼십 년 된 무화과 나무가 새움이 돋아나더니 싱그러운 오월 한 달 동안 무성히 자라나 이제 유월을 지나 칠월 중순쯤이면 달콤한 무화과 열매가 무르익어 우리의 입맛을 즐겁게 해줄 것 같습니다. 도시 건물 옥상 일부나 큰 플라스틱 용기에 흙을 옮겨 무화과 나무를 심어 놓으면 무화과도 따먹고 여름철 옥상 태양열 차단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. 여건이 되시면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. 삼 년 정도 자라면은 제법 많이 자라서 맛있는 무화과도 따먹고 여름철 넓은 잎이 관상용도 되고 햇볕을 차단해 주어 일석삼조의 효과를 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